항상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가 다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은 남자 여자가 주종관계야.
진짜 집에 들어가려고 생각만 해도 숨이 턱턱 막혀요.
그러니까 사람을 지치게 하고 질리게 하는 게 있어, 이 양반이. 중요한 건 본인이 병이라는 거 모르는 게 문제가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결혼했어요?
네.
음,
지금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음, 일 년 정도?
네.
안 살 거야?
네.
이혼 수가 들어와서.
지금 이혼하려고 마음은 먹었는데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여쭤보려고 왔어요.
음, 그래요? 음, 궁합이 맞나 안 맞나?
네.
아저씨의 성씨는?
씨요.
음, 그 본인은?
저는 씨요.
궁합 보려면 나이가 있어야지.
저는 살이고요.
음,
신랑은
살이에요.
몇 월 며칠?
일이고요.
음.
그다음 저는
일. 이게 처음에는 다 이제 우리 대주님하고 처음은 너무 좋고 합이 잘 들어섰어. 뭐 사람 젠틀하기도 하고 어디 빠진 데도 없고 학벌 좋고 집안 좋고, 음, 그래서 모든 조건이 부합되는 듯 해서.
네. 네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이제 신랑이 좀 예민한 사람이야. 결벽주의자?
네, 정말요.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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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피곤해서 못 살아. 좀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군대도 아니고 각 딱 잡고 이불도 탁탁 털고, 응? 이러고 다닌다니까. 막 그러고 집에서 좀 누워있고 그러면은 푸시하면 싫어하고. 사람이 항상 긴장한 상태로 살아야 돼, 이 사람하고 살으려면. 그러니까 좀 피곤할 거야. 그래서 딱 일 년 됐다는데 일 년 된 사람 같지가 않은 거야. 너무 지쳐 보여서. 근데 신랑이 사주를 놓고 보니까 처음에 이렇게 인연은 잠시 잠깐 괜찮은 듯 하나 궁합상에 서로 맞지는 않아. 응? 그래서 지금 이제 내년이, 내년이 되고 시대잖아. 이혼수가 많이 쳐. 서로 헤어지는 운명, 공방이 들고, 왜냐면 지쳐서. 그리고 아저씨가 이래. 또 성격이 조금 이상한 성격이 있는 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지. 변사.
아, 그거 정말 너무 심해요.
변사가 많아서 도대체 어디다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 이래. 일단 결혼 실생활을 하고 나서 보니까 매력이고 뭐고 재산이고 뭐고 좀 자네가 많이 지쳐갈 것 같아. 좀 신간 좀 편하게 살았으면 싶다라는 얘기를 하거든. 본인도 역시 이 사람 못지않게 꼼꼼한 사람이기는 해.
음, 음.
깔끔하기도 해. 근데 항상 이 양반은 자기한테 안 깔끔하다. 자기 기준에서 놓고 볼 적에 매사가 불만이 많아요, 자기한테. 그러니까 처음엔 너무 이쁜 눈으로 사랑을 했을지 몰라도 딱 결혼 생활을 하고 시작이 들어가니까 이건 달라요. 한 공간에서 살기 시작하니까. 응? 그래서 서로의 견해 차이도 막 있고 생활 풍습의 차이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지금 살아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뭐 또 결혼한 사람이 뭐 이혼하고 그러면 성격 차이예요 그러잖아. 진짜 성격 차이예요.
아, 응?
그죠?
네, 정말 사람 피를 말릴 정도. 진짜 집에 들어가려고 생각만 해도 숨이 음. 턱턱 막혀요.
그러니까 사람을 지치게 하고 질리게 하는 게 있어, 이 양반이.
음,
중요한 건 본인이 병이라는 거 못 누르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본인이 저를 얼마나 못살게 굴고 숨막히게 구는지 정말, 정말, 정말 자기는 몰라요.
그러니까 괴롭히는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원래.
네네.
응?
그러니까 당하는 저는 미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랑 같은 경우 그래, 이만한 조건에 나 같은 남자의 일 등 신랑감이라고 하지. 근데 일 등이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연애할 때는 좋은 사람인데 남편감으로는 굉장히 힘들다, 피곤하고. 그래서 이혼의 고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자기 같은 경우에도 맞춰보고 웬만하면 맞춰보고 라고 하는데 지금은 좀 지쳐서 놔버린 듯 형태. 응?
네, 맞아요.
그리고 주변도 있고 하니까 좀 이혼이 뭐 장난은 아니잖아. 근데 신랑 같은 경우에 또 불 같은 게 있어갖고 즉흥적이야. 지금 내 마음에서 살기 싫으면 바로 얘기해요.
저희 남편 아세요? 어쩜 그렇게 잘 아세요?
아니, 성격이 그렇다니까. 응? 야, 변태성 성격이야, 이거는. 병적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가정형 환경이라는 거가 집안 환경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거기 아버님을 보시고 어머님 관계를 보세요. 응?
아,
이게 정적인 부분보다는 거긴 굉장히 군대야, 내가 보기에. 응?
네, 두 분도 많이 그래요.
복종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는 종, 남편은 하늘이야. 돈만 있으면 여자는 얼마든지 많다야. 응? 돈만 있으면 싫으면 안 살면 돼. 그리고 또 얻으면 돼.
음, 음.
개념이 근데 어떨 때 왔다 갔다 하니까 자기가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못 보던 거를 너무 많이 본다, 지금 실생활에서.
아니, 저희 남편이 연애할 땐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젠틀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저도 마음에 맞고 그리고 또 결혼 적령기도 됐으니까 결혼을 했는데 이게 정말 사람 피를 말리는 게, 이 사람은 제가 무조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미리 만들어 놓고 이런 거 자체가 아니라 일어나서 그때부터 음식을 해서 차려줘야 되고, 저도 직장을 다녀요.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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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야근도 많은 직종이란 말이에요.
네네.
저녁도 들어와서 미리 만들어 놓고 데펴 먹게만 할 수 있게 그렇게 미리 다 해놔도 그게 성이 안 차는 거예요.
음. 음. 바로 즉석으로?
바로 즉석으로.
즉석 요리로?
네. 자기 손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들어와서 야근하지 않고 일찍 집에 들어와서 신랑이 오기 전에 식사 준비 다 하고 화장 정갈하게 다 하고 청소 빨래까지 완벽하게 한 상태에서 자기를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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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회사 다니면서 그게 매번 맞을 수가 없잖아요.
그거 안 되지.
네! 저 집에 들어오면 아홉 시, 열 시예요. 늦게 들어오면 열한 시, 열두 시고.
응. 그럼 삐져서 어떡하냐?
아니, 그때까지 식사 안 하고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우, 징그럽다.
그래서 그때부터 닥달이 시작되는 거예요.
응.
어? 여자면 미리미리 와가지고 준비를 다 해놔야지.
응. 응.
네가 무능력하니까 야근하고 이런 집안 살림도 제대로 신경 못 쓴다고.
응. 그걸 원하면 직장을 그만두게 하고 자기를 집에 놔둬야 되잖아.
근데 또 돈은 벌어오래요.
아, 웬일이니? 어떻게 골라도 이렇게 골랐어.
정말 제가 모른다는 신랑이 이런 사람인지 몰랐어요.
근데 이 사람은 안 바뀐다, 살아도. 정말 안 바뀔 거야. 근데 이런 사람들은 진짜 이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병적인 증세야, 이거는. 근데 나중에 이 증상은 나중에 손찌금도 나올 수 있어, 이거는. 불같아서 성질이 급해서 지 맘대로 안 되잖아. 손이 올라가. 그러니까 좀 폭력성이 나온다는 얘기지.
안 그래도 지금 물건을 집어던진다던가는 해요.
그러니까 그게 또 발전되면 사람을 때려, 이제. 이건 병적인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옆에 있어도 따뜻하지 않아.
네.
응? 그리고 뭐 자기 이렇게 다면, 이렇게 살다면 불결한 것 마냥.
질색팔색을 하면서 저보고 언제 씻었냐고 샤워 몇 번 했냐고 이런 얘기를 하면 솔직히 여자로서 얼마나 수치스럽고 모멸감이 들어요.
응. 그래. 그러면서 부부관계는 하려고 하고 행위가 한 그거 있잖아. 응? 공장도 아니고. 내가 이 형태의 남자들은 내 만족, 나의 만족, 나만 좋으면 돼. 근데 이 정도가 되면 치료 안 받으면 못 살고 못 고치면 못 사는 거야, 이거. 둘이는 못 살겠어, 내가 보기에. 어떻게 맞춰봐서 살으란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이 상태는. 그러니까 서로 아저씨도 병원을 가서 고칠 생각을 해봐야 되고, 왜냐면 이 병적인 증세면 히스테리 증상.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받잖아. 금방 받아, 이 사람은.
과부하 상태 마냥. 그래갖고 빙그르 도니까 누굴 괴롭혀? 최측근 옆에 있는 사람을 괴롭힌다니까 이렇게. 나가서는 안 그래. 품위유지 때문에.
네, 맞아요. 밖에서는 하다못해 연애할 때도 이런 모습은 본 적이 없어요.
음. 아, 이 모습 봤으면 결혼했겠어요.
당연히 안 했죠.
안 했지, 이 상태를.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이 그런데 이제 막상 그러니까 저쪽에서도 그래 안 살아 뭐 이혼해 이러잖아. 근데 이제 본인이 결정을 하면 바뀌어버릴 거야. 이거 뒤집듯이. 그래서 좀 어려운 상대야. 그러니까 헤어나기도 좀 어려운 상대. 그렇게 되면 신랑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건 중증이야. 고치, 굉장히 사람을 고친다는 건 정말 힘든 거거든. 궁합이 좋고 나쁘를 떠나서 이런 사람들이 연애하고 그러는 거지 남편감은 아니란 얘기지. 근데 중요한 건 신랑이 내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문제야. 신랑이 내가 어디가 뭐가 어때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항상 자기 말이 맞고 제 말은 무조건 틀리고 항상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가 다 잘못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집은 남자 여자가 주종관계야. 그러니까 신랑 마누라가 아니라 주종관계 형성이 많이 돼.
딱 저희 얘기예요.
음, 딱 들어왔는데 이혼수가 보이는 거야. 그 누구한테도 지적을 받아본 적이 없고 나쁜 얘기, 나한테 나쁜 얘기는 안 들어. 듣고 싶은 얘기만 들었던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음,
응? 그 유아독존이고 내가 최고고 내가 완벽하고 왜 스마트하니까 이 사람 자체가 외형적으로 볼 적에는. 그러다 보니까 인간미를 갖추지 못했다. 인성의 형성이 잘못됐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지금. 병원에 가서 협조해서 고치지 않는다 그러면 좀 생각해봐야 될 문제. 살면서 지지고 볶고 자기 많이 힘들 것 같아. 결론은 못 살거든.
저는 이혼 결심이 섰어요.
음.
그래도 혹시라도 만약이란 건 있으니까.
왜냐면 상태가 점점 심각해져.
여기서 더요?
음. 이제 이게 불같이 욱했다가 폭언을 했다가 더, 던졌다 폭력성을 띄었다가 그 다음에 때리고 자해를 하고 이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건. 지금 증상이 보이지 않아 이런 것들이?
근데 말씀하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내 맘대로 안 되면 화가 먼저 올라오고 내 말에 복종을 안 하면 화내기가 있어. 먼저 화를 낸단 말이지.
이 사람은 말하는 게 화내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수긍을 알았어. 그럼 졸졸 따라하면서 잔소리하고 할 때까지 지적하고 피곤해서 어떻게 살아. 나름 깨끗이 하고 다 하는데 그 사람 눈에는 어떻게 해도 깨끗하지 않다. 응? 그래서 어, 본인하고 대화를 해서 이 사람이 인정을 하고 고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지가 있지만 난 너무 정상적인 거야. 그런 네가 이상해. 그럴 때는 자기가 어떤 현명한 판단을 하셔야 돼요. 왜냐 인생을 저당 잡힐 수는 없잖아 여기다가.
진짜 궁합이라도 보고 궁합 안 보고 결혼했거든요.
안 보셨어 궁합? 궁합도 보고 의 내력도 좀 봤어야 돼. 그러니까 억압된 시간 속에서 이 양반은 병증이 많고 뭐 아버님 보면 부지런해. 본인은 안 해도 지적 많이 하니까 좀 아, 옆에 있는 사람 쉴 수가 없거든. 응? 그 명령이면 법이고 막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도 오는 영향이 많아서 이 양반이 이러시거든. 그래서 그래서 이거 고치기는 쉽지 않을 건데 오늘 점사를 보시고 어 이게 일리가 있고 지금 현재 벌어지는 상황들이랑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응?
네.
아셨죠?
사실 저희 신랑이 말을 굉장히 잘해요.
네네.
그래서 항상 이건 아닌데 싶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설득을 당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말로 내가 부족한가, 내가 생각하는 게 잘못된 건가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거 들으니까 제 생각이 틀린 게 아니었다는 걸 알게 돼서
음. 그 속에 있으니까 나도 이상해지잖아 벌써.
네.
응? 그 주종관계가 형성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게 돼. 그래서 웬만해서 부부간에는 내가 심하게 얘기를 안 하는데 이 경우는 병적인 증세가 너무 심한 상태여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양반 약도 먹고 치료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본인 돌아보기도 해야 돼. 말을 할 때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상대한테 비수가 된다는 생각은 죽어도 안 해요.
음.
응? 비수처럼 날아가서 꽂거든. 그리고 주워 담을 수 없는 말들 참 많이 하셔서 그래서 많이 살아가면서 힘드실 것 같아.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 궁합을 보러 오셨다고 그러는데 궁합은 좋지 않아요. 부부관계가 무슨 이런 관계, 이런 관계가 형성이 돼. 응? 에프론 딱 하고 회장님 오셨습니까 하고 식사하면 기다려야 되고 너무 힘들어. 그런 게 어딨어. 응? 사람 편하게 앉아서 생활하고 편해야 되지. 안 편해. 응? 안 편해서 내가 이제 점사를 쭉 보니까 고쳐야 될 사항이 너무 많아서 그랬으니까 참고 많이 하시고요.
네네.
좋은 결정 내리세요.
덕분에 제 생각 틀리지 않았다는 걸 알게 돼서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결혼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좀 아쉽다. 제가 이런 점사는 잘 안 보거든.
네.
음, 부부 헤어지고 말고 이런 점사는 안 보는데 이 상태는 안 바뀌면 못 사는 거예요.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딱 자기 밥상 차려놓으면 기다리고 서 있어야지 이러고 저기 회장님 식사하세요 하고 그리고 뭐 틀어지면 안 되고 밥 먹을 때면 일상의 모든 게 그래요. 그리고 쥐꼬리만큼 주는데 가계부 검사해. 이건 진짜 이거는 이 아껴 쓰고 줄여 쓰는 차원이 아니라 너무 병적이에요.
네.
그리고 자기 과시욕은 너무 많은 사람이야. 고급으로.
제가 봤을 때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내가 웬만하면 그렇게 얘기 안 한다니까. <laughs> 못 살아?
그러니까요. <laughs> 사례자분 정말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못 사는 거야. 그 잘 생각하라 그러지. 내가 그럼 어떻게 헤어지라 말하라 어떻게 해.
그러니까요.
<laughs>